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제 정말 그 맛있고 새콤달콤한 설탕을 듬뿍 담은 그 맛있는 비빔국수 한 그릇 먹고 났더니 아침에 일어났더니 이렇게 그 기쁨을 만끽한 대신에 아침에 이렇게 <laughs> 얼굴이 부었습니다. 오늘 제가 그래서 이제 체력 관리를 하는 중이라 체지방이 제가 마른 비만이에요. 마른 비만. 그리고 체지방 관리를 하려다가 아침을 그냥 끼니를 대충 이제 뭐 단백질 같은 걸로 때우고 아침 안 먹고요. 그리고 그냥 점심 저녁만 그렇게 대충대충 집에 있는 걸로 먹었더니만 체중이요 3kg가 확 빠진 거예요. 제가 43kg였거든요. 근데 보는 사람마다 이게 건강해 보이는 게 아니고 너무 막 말라갖고 이걸 어쩌니 어쩌니 막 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제가 거울로 봤을 때 저는 되게 만족스러웠거든요. 이렇게 쫙 빠져서 살이. 근데 사람들이 보기에 그게 별로라고 하니까 제가 좀 달리 생각하게 됐습니다. 그래갖고 오늘부터 운동도 하고 뭐라 그러지? 그 식단? 식단까지는 아니고 하여튼 단백질 위주의 그 식단을 마련해서 운동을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. 결심 화이팅! <laughs> 잘 될지 모르겠지만 화이팅! 오늘은 저기 요래 지금 보이시나요? 계란 삶고 있어요. 계란 삶고 여기 상추랑 브로콜리랑 막 그 어제 그거 다 준비해 놓은 게 있거든요. 그래서 들깨 소스를 만들어 갖고 해 먹으려고요. 자, 들깨 샐러드 소스에 필요한 재료를 한번 살펴보시죠. <laughs> 마요네즈, 식초, 들깨, 간장, 맛술, 꿀깨, 매실, 견과류. <laughs> 요거를 준비해 갖고 섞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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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된대요.
짜잔.
재료가 준비됐습니다. 맛간장이 이제 다 동나갖고 하고, 그리고 개인적으로 식초 뭐 여러 종류 있던데 저 이거 저번에 한번 만들어 봤었거든요. 이 아로니아 초로 되게 맛있대요. <laughs> 진짜 그 저기 식당에서 그 달콤새콤한 그 맛 나요. 고소하고.
아까 제가 들깨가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갖고 망했다 그랬더니 엿다 넣어놨어. <laughs> 써붙여놔야 되는데 애가 맨날 이래. <laughs> 이렇답니다. 그리고 고소한 아몬드 요거까지 넣을 거예요. 자, 시작해볼까요? 자, 이거 보이나? 아이고, 이 그릇을 준비하고요. 어머, 이거 높이가 어떻게 낮춰지지? 낮춰야 되지? 정말 각도 조절이 어렵다. 자, 그릇 준비하고 요 계량 스푼. 제가 한때는 또 요리에 취미가 아니라 요리 하도 못하니까 요리 배우고 싶어갖고 요리학원 등록해서 다니면서 구입한 거예요. 그 후로 한 번도 안 쓰고 있죠. <laughs> 자, 여기 이제 레시피대로 아까 보여드린 레시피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나도 요리 잘하고 싶어. 마요네즈 3티. 허이 허이 허이. 다이어트 하는데 씨. 맛있게 먹을 거야 그래도. 아, 다이어트가 아니고 <laughs> 좋은 식재료를. 뭔 소리야. 아, 마요네즈는 먹으면 안 되지만 케찹도 먹고 싶고 마요네즈도 버터 구워서 먹고 그런 것들을 가끔 해보고 싶은 이건 어쩔 수가 없나 봐. 아, 좋은 것만 어떻게 먹고 살겠어요? 안 그래요? 됐다. 용량을 다 못 맞춰요. <laughs> 대충 맞춰요, 대충. 에이. 3티 식초. 예, 좀 흔들흔들. 예, 흔들. 어머, 어머, 깨질 뻔했다. 흔들흔들. 어이씨. 아, 조심성이 없어. 놀라셨죠? <laughs> 그 다음에 식초는 1티인데 이거는 이제 마지막에 다 섞어 놔보고 취향 따라갖고 이렇게 저기 하래요. 섞으래요. 더 넣든지 뭐 덜 넣든지 그건 알아서 하래요. 그리고 간장. 아, 보면서 하는데도 참. 간장 1티. 그 다음에 맛술. 맛술은 왜 넣을까? 비린내가 나나? 모르겠지만 어쨌든 맛술 하나. 매실도 들어가고.
어머야. 나 몰라. 이씨, 너무 많이 들었다. 이 띠띠띠. 이 누가 허당 아니라나 진짜. 아, 완벽할 수 없어. 들깨. 들깨. 들깨, 들깨, 들깨. 나 들깨 너무 좋아. 들깨를 듬뿍 넣어야지. 듬뿍. 하나, 둘, 들깨, 오메가3. 됐고, 그 다음에 꿀하고 깨하고 견과류 넣으면 돼요. 꿀, 깨, 견과류. 갖고 와야 되네. 헤이! 꿀이 어딨냐? 꿀꿀 꿀꿀꿀. 어머, 어머, 웬일이니? 어머, 나 꿀 어디다 둔지 몰라. 꿀이, 어머머, 나 꿀을 어디다 뒀는지 모르겠어. 어머, 나 꿀 어디다 뒀지? 아, 꿀이 없는 관계로 <laughs> 저기로 대체. 아, 이런, 이런, 이런. 꿀이 어디 간지 모르겠슈. 올리고당. 에라잉, 올리고당. 올리고당을 안 나와. 아, 냉장고에서 꺼냈더니 안 나와. 아, 나와라. 하나. 아이씨, 힘도 없어 죽겠네. 둘. 자, 이씨. 섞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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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어. 좋아, 좋아, 좋아. 벌써 맛있는 냄새 난다. 나 밥 해야 되는데. 여기다가 이제 아몬드를 갈아갖고요.
야, 용량이
다 됐나? 자꾸 꺼지네. 아, 이거 가는 거 어딨지? 도대체 왜 지가 정리를 해놓고 찾지를 못할까? 야. 우리 아들이 요 고소한 거, 새콤하고 고소한 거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키위 좋아하는 거 보면 그렇죠. 어머, 씨. 어머, 이거 안 되네? 곱게 갈아야지.
이거 팔 운동돼요, 팔. <laughs> 근육. 펌핑, 펌핑, 펌핑. 아우, 정신없어, 정신없어. 내가 봐도 정신없어. 찍히는 거요, 뭐요. 아, 나 참말로. 좀 더 갈아야 되겠다. 우리 아들 깨갖고 지금 찡찡거리고 있어. 빨리 물 먹이고, 이거 만들고, 밥 좀 안 치고, 가서 물 먹이고. 바쁘다, 바빠. 진짜 근육 키워야 돼. 아, 팔이 아파. 이거 하는데 팔이 아파요. 다 넣고. 저 너무 불렸다. 아씨. 쌀을 너무 불렸나봐요. 애가 팅팅 불었어. 자, 됐고. 됐어, 됐어. 그 다음에 깨. 깨, 깨. 아이고, 아이고. 깨, 깨. 안 보여. 깨, 깨. 솔솔솔솔솔. 아이고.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 완전 맛있겠다. 얘 자꾸 꺼져. 웬일이니? 얘 멀리서 찍어야 되나? 자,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식초, 식초. 맛있어. 아, 내가 요리를 못하지만 좋은 재료와 좋은 재료를 쓰면 맛이 납니다. 자, 달걀은 다 삶아진 것 같고 얘는 조금 이따가 확인하고 밥 안 쳐야 돼. 밥. 밥, 빠라밥밥밥. 냄비 다 태워 먹고 이씨. 누가 초짜 아니랄까봐. 아, 잠깐만, 이거 세워놓고 해야 되겠다. 준서야, 엄마 다 했어요. 밥만 안 치고 갈게요. 기다려봐요. 자, 아이고, 각도를 못 잡아갖고요. 안 되겠어. 아, 다시, 다시. 자, 여기다가 식이섬유를 싹 넣고 똥 잘 나오게. 그리고 휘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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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적.
맛있게 되라. 콩 안 넣다가 콩을 넣었더니 고소해갖고 더 잘 먹더라고요. 얘 뚜껑 어딨어? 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뚜껑.
안녕하세요. 아비의 퀸과 함께하는 요리 시간입니다.
아, <clears throat> 들깨가 걸려보게. 10단.
가열을 시작합니다.
우선 쭉쭉 끓이고
화력이나 요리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
계란이 잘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뜨거우니까 조금 이따 해야 되겠다. 우리 아들 물 먹이러 갔다 올게요. 자, 건강한 아침 식단이라고 한번 차려보았습니다. 닭가슴살, 두부, 된장찌개고요. <laughs> 요거는 아까 계란 삶은 거랑 상추, 브로콜리, 양배추 해갖고 들깨 샐러드 소스로, 어우, 배고픈가 봐. <laughs> 소스로 버무린 거예요. 이거 먹고서 오늘 아침 든든히 먹고 고강도 운동을 통해서 근육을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<gasps> 오늘도 여러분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. 바이!